다음 항타기. 동력을 사용하는 건설기계 항타기의 작업 영상을 보여준 후 도개 방지 조치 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연약한 지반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각부나 가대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하여 깔판, 깔목 등을 사용할 것. 이. 시설 또는 가설물 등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내력을 확인하고 내력이 부족하면 그 내력을 보강할 것. 삼. 각부나 가대가 미끄러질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말뚝 또는 쐐기 등을 사용하여 각부나 가대를 고정시킬 것. 사. 궤도 또는 차로 이동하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대해서는 불시에 이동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레일 클램프 및 쐐기 등으로 고정시킬 것. 오. 버팀대만으로 상단 부분을 안정시키는 경우에는 버팀대는 세 개 이상으로 하고 그 하단 부분은 견고한 버팀, 말뚝 또는 철골 등으로 고정시킬 것. 육. 버팀줄만으로 상단 부분을 안정시키는 경우에는 버팀줄을 세 개 이상으로 하고 같은 간격으로 배치할 것. 칠. 평행추를 사용하여 안정시키는 경우에는 평행추의 이동을 방지하기 위하여 가대에 견고하게 부착시킬 것. 어, 영상은 동력을 사용하는 건설기계, 항타기계 작업을 보여주며 권상용 와이프 로프의 사용 제한 조건, 달비개의 구조, 가. 이음매가 있는 것, 와이어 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선의 수가 십 퍼센트 이상인 것, 다. 지름의 감소가 공칭 지름의 칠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 라. 꼬인 것, 마. 심하게 변형되거나 부식된 것, 바. 열과 전기 충격에 의해 손상된 것.
와이어 로프의 체결 모습을 보여주고 올바른 체결 방법은 무엇인가? 즉 답은 이 번인데, 이렇게 체결하는 이유는 클램프의 새들은 와이어의 힘이 걸리는 쪽에 있어야 함. 직경에 따른 클립 수, 로프의 직경이 구에서 십육 밀리미터일 땐 클립 수 네 개, 로프의 직경이 십팔에서 이십팔 밀리미터일 경우에는 다섯 개, 삼십일 점 오에서 삼십오 밀리미터일 경우에는 여섯 개를 채웁니다. 자, 리프트. 손수레에 모래가 가득하고 모래를 뒤로 가면서 뿌리고, 어, 리프트 설치되어 있고 리프트 개구부 안전난간이 해체된 상태, 근로자가 뒤로 추락하는 영상. 리프트 안전장치 또는 방호장치 두 가지를 쓰시오. 권과 방지장치, 조작반 잠금장치, 비상정지장치, 과부하 방지장치. 사고의 종류는 무엇인가? 추락. 재해 발생 원인 두 가지를 쓰시오. 운전 한계를 초과할 때까지 적재하였다. 일 인이 운반하여 주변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다. 안전 난간이 해체되어 있거나 없는 상황이다. 재해 방지 대책 두 가지를 쓰시오. 적재 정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관리자가 직접 현장에서 통제할 것. 이 인 일 조로 운반할 것. 안전난간 설치, 울타리 설치, 수직형 추락방망 설치, 덮개 설치. 조립 등의 작업에서 리프트의 설치, 조립, 수리, 점검, 해체 시 조치사항 또는 준수사항을 쓰시오. 일. 작업을 지휘하는 사람을 선임하여 그 사람의 지휘하에 작업을 실시할 것. 이. 작업을 할 구역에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고 그 취지를 보기 쉬운 장소에 표시할 것.
삼. 비, 눈, 그 밖에 기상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시킬 것. 기상상태의 작업의 제한에 대해서 쓰시오. 또는 철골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기상조건 세 가지를 쓰시오. 풍속 십 밀리미터 per second, 강우량 일 밀리미터 per hour, 강설량 일 센티미터 per hour. 다음 크레인. 타워 크레인 작업 중 인양 자재 낙하하는 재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레인에 부착하여야 할 방호장치 세 가지를 쓰시오. 권과 방지장치, 제동장치, 비상정지장치, 과부하 방지장치. 재해 형태는 무엇인가? 낙하. 재해의 원인 두 가지를 쓰시오. 또는 재해의 불안요소 두 가지를 쓰시오. 길이가 긴 화물 인양 시 와이어 로프를 한 줄로 묶고 운반한다. 작업 반경 내 근로자가 접근하고 있다. 안전모 미착용을 하고 있다. 신호수를 미배치하였다. 위험 표지판의 안전 표지판을 미설치하였다. 방지 대책을 쓰시오. 화물의 양끝 등 두 군데 이상 묶어서 인양한다. 작업 반경 내 출입 금지 구역을 설정한다. 영상, 건물 외부를 위해 옥상 위에 지부 크레인 설치하는 영상. 문제, 구조적 안전성 확보를 위해 사전 검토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전도에 대한 안전성 확보. 이. 활동에 대한 안정성 확보. 삼. 지반 지지력에 대한 안전성 확보. 영상은 타워 크레인 모습이, 모습을 보입니다. 문제, 타워 크레인의 해체 작업 시 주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또는 조립 등의 작업 시 조치사항을 쓰시오. 일. 작업 순서를 정하고 그 순서에 따라 작업을 할 것. 이. 작업을 할 구역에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고 그 취지를 보기 쉬운 곳에 표시할 것.
삼. 비, 눈, 그 밖에 기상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시킬 것. 사. 작업 장소는 안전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장애물이 없도록 할 것. 오. 들어 올리거나 내리는 기자재는 균형을 유지하면서 작업을 하도록 할 것. 육. 크레인의 성능, 사용 조건 등에 따라 충분한 응력을 갖는 구조로 기초를 설치하고 침하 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할 것. 칠. 규격품인 조립용 볼트를 사용하고 대칭되는 곳을 차례로 결합하고 분해할 것. 타워 크레인 설치 시 구조적 안전으로 해야 되는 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일. 프레임은 마스트로부터 들어오는 힘을 건물의 고정 지지점으로 원활하게 전달하는 구조일 것. 간격 지지대는 핀 이탈 방지를 위한 분할핀을 체결할 수 있는 구조일 것. 벽체 고정 브래킷은 건축 중인 시설물에 지지하는 경우 구조적 안전성에 영향이 없도록 할 것. 다음 영상은 트럭 크레인을 이용하여 인양하는 모습, 이동식 크레인 이용, 철제 배관 운반, 신호수 간의 신호 방법 맞지 않아 물체가 흔들리며 철골에 부딪혀 작업자 위로 자재가 낙하되는 영상입니다. 인양 시 문제점 세 가지와 안전대책을 각각 쓰시오. 문제점: 작업 반경 내 근로자의 출입을 금하지 않았다. 인양 작업 전 와이어로프의 결합 유무를 확인하지 않았다. 신호수의 지시에 따라 인양하지 않았다. 안전대책: 작업 반경 내 근로자의 출입을 금지한다. 인양 작업 전 와이어로프의 결합 유무를 확인한다. 신호수의 지시에 따라 인양한다. 이동식 크레인 영상을 보여주며 철제 배관 운반하고 있으며 신호수 간 신호 맞지 않은 물체가 흔들리며 철골에 부딪힘 자재가 낙하되는 영상입니다. 장비의 명칭은 이동식 크레인, 화물 하중 직접 지지하는 경우 와이어로프의 안전율은 오.
이동식 크레인 운전수가 준수해야 할 사항 두 가지. 일. 일정한 신호 방법을 정하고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한다. 이. 화물을 매단 채 운전석을 이탈하지 않는다. 삼. 작업 종료 후 크레인의 동력을 차단시키고 정지 조치를 확실히 한다. 영상, 트럭 크레인 붐대를 접지 않은 상태로 이동, 아웃트리거를 습윤한 연약 지반에 설치, 와이어 로프 두 줄 거리 하는데 이음매가 살짝 보이면서 작업하는 영상. 훅 해지 장치는 없고 신호수가 없는 상황. 문제, 불안전 요소에 대한 안전대책 세 가지. 일. 연약한 지반에서 설치하는 경우 각부 또는 가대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하여 깔판, 깔목 등을 사용. 이. 붐대를 접지 않은 상태로 이동하게 되면 충돌 등의 위험이 있기에 작업 지휘자를 배치한다. 삼. 출입금지 구역을 설정하여 작업자 출입금지 시킴으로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한다. 위험 요인을 쓰시오. 붐을 펴고 운행하여 전복될 위험이 있다. 연약한 지반에 받침대를 설치하여 전복 위험이 있다. 신호수 미배치하였다. 훅 해지 장치가 없어 인양 화물이 낙하할 위험이 있다. 안전대책을 쓰시오. 붐을 접고 운행한다. 굳은 지반에 받침대를 설치한다. 신호수를 배치한다. 훅 해지 장치를 설치하여 인양 화물의 낙하를 방지한다. 다음은 철골 공사 작업 시 이용되는 작업 발판을 만드는 비계, 상하 이동할 수 없는 구조, 달비개 위에서 위층으로 파이프를 올리고 안전모는 착용, 안전대는 미착용한 영상입니다. 자, 비계의 명칭은 달대비개, 안전계수는 팔 이상, 공칭 지름은 십구 밀리미터, 호칭 치수는 팔. 위험 요인을 쓰시오. 상부 적재물이 한쪽으로 치우쳐 적재되어 있어 낙하 위험이 있다. 근로자 안전대 미착용으로 추락 위험이 있다.
영상. 개구부 바닥을 청소하면서 옆으로 움직이나 개구부로 추락. 어두운 통로로 걷다 개구부로 추락. 안전모 턱끈하지 않음. 자, 이런 류의 영상이 나옵니다. 문제. 개구부와 같이 추락의 위험이 존재하는 장소에서의 안전조치 세 가지를 쓰시오. 또는 개구부 등의 방어조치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안전난간 설치. 이. 울타리 설치. 삼. 수직형 추락 방망 설치. 사. 덮개 설치. 단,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설치하여야 한다. 어두운 장소에서도 알아볼 수 있도록 개구부임을 표시. 추락 방호망 설치. 낙하 방지망을 설치한 것으로 본다. 영상은 낙하물 방지망을 보수하다가 근로자가 추락하는 모습의 영상입니다. 재해 형태, 추락. 추락 방지를 위한 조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작업 발판 설치, 안전방망 설치, 안전대 착용. 낙하 방지를 위한 조치사항을 쓰시오. 방호 선반 설치, 방망 표시사항에 대하여 쓰시오. 제조자명, 제조년월, 재봉치수, 그물코, 신품인 경우 방망의 강도. 방호 선반 설치 시 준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즉 낙하 방지망과 기준이 같습니다. 낙하물에 의한 위험의 방지. 일. 낙하물 방지망의 설치는 높이 십 미터 이내로 설치한다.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이 미터 이상으로 하고 수평면과의 각도는 이십 도 이상 삼십 도 이하를 유지할 것. 추락 방지용 매듭이 있는 신품 방망 그물코의 종류에 따른 방망사의 인장 강도는 무엇인가? 그물코의 크기가 십 센티미터일 경우 매듭 없는 방망은 이백사십 킬로그램, 매듭이 있는 방망은 이백 킬로그램. 그물코의 크기가 오 센티미터인 경우에는 매듭이 있는 방망 백십 킬로그램, 이며 오 센티미터는 매듭 없는 방망이 없습니다. 문제. 낙하물 방지망의 최초 사용 개시 후 정기시험과 정기시험 기간 및 시험의 종류를 쓰시오. 최초 사용 개시 후 정기시험 일 년, 정기시험 기간 육 개월, 시험의 종류는 등속 인장시험입니다.
안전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기부터 실기까지 빠짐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안전 및 건설안전까지 출제의 빈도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안전대를 언급하기 전 추락재해의 발생 유형을 보겠습니다. 추락재해의 발생 유형, 고소에서 추락, 개구부 및 작업대 끝에서의 추락, 비계에서 추락, 사다리 및 작업대에서 추락, 철골, 비계 등의 조립 및 해체 작업 중 추락, 비탈면, 경사면 등에서의 추락 등, 즉 고속작업 개소에서 작업 발판, 기타 추락 방호 조치가 곤란한 경우로 인해 추락의 우려가 있는 경우가 작업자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안전대는 필수 착용해야 하겠죠. 또한 실제로 인체에 착용하는 것이기에 구조 및 그 용도를 아는 것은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안전대는 크게 벨트식과 안제 그네식으로 나눠지고요. 등급으로는 일 종부터 오 종까지 있고요. 일 종은 U자거리 전용, 이 종은 한개거리 전용, 삼 종은 한개거리 U자거리 공용이고요. 사 종은 안전블록, 오 종은 추락방지대입니다. 각 부분에 대한 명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라비나, 버클, D링, 벨트, 잼줄, 팔자형 링, 훅. 카라비나 훅은 잼줄과 걸이 설비 등 또는 D링과 연결하기 위한 금속 장치이며, 버클은 벨트 또는 안전그네를 신체에 착용하기 위해 그 끝에 부착한 금속을 말합니다. D링은 벨트 또는 안전그네와 잼줄을 연결하기 위한 D자형의 금속 고리가 되고요.
벨트는 신체 지지의 목적으로 허리에 착용하는 띠 모양의 부품입니다. 죔줄, 벨트 또는 안전그네를 구명줄 또는 구조물 등 기타 걸이 설비와 연결하기 위한 줄 모양의 부품을 말합니다. 팔자형 링은 안전대를 한개걸이로 사용할 때 훅 또는 카라비나를 죔줄에 연결하기 위한 팔자형의 금속고리입니다. 버클, 각링, 벨트, 지탱벨트, D링. 각 링은 벨트 또는 안전그네와 신체 조절기를 연결하기 위한 사각형의 금속 고리를 말합니다. 지탱 벨트는 U자 걸이를 사용할 때 벨트와 겹쳐서 몸체에 대는 역할을 하는 띠 모양의 부품입니다. 신축 조절기, 죔줄, 팔자형 링, 보조 훅, 훅. 신축 조절기는 죔줄의 길이를 조절하기 위해 죔줄에 부착된 금속 장치입니다. 다음은 안전그네입니다. 안전그네와 D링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안전그네는 신체의 지지의 목적으로 전신에 착용하는 띠 모양의 부품입니다. 안전블록이 있고요. 추락방지대, 수직구명줄, 죔줄. 수직 구명줄은 로프 또는 레일 등과 같은 유연하거나 단단한 고정줄로서 추락 발생 시 추락을 저지시키는 추락방지대를 지탱해주는 줄 모양의 부품입니다. 추락방지대, 신체의 추락을 방지하기 위해 자동 잠김 장치를 갖추고 죔줄과 수직 구명줄에 연결된 금속 장치입니다. 충격 흡수 장치는 추락 시 신체에 가해지는 충격 하중을 완화시키는 기능을 갖는 죔줄 또는 수직 구명줄에 연결되는 부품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전대의 명칭, 벨트, 구조 및 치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칭은 벨트식이고요. 구조 및 치수는 강인한 실로 짠 직물로 비틀어짐, 홈, 기타 결함이 없을 것. 벨트의 너비는 오십 밀리미터 이상, 길이는 버클 포함 천백 밀리미터, 두께는 이 밀리미터 이상일 것입니다. 명칭, 정의, 기구가 갖추어야 하는 구조, 안전대의 구조 조건 두 가지.
명칭은 안전블록, 정의, 안전그네와 연결하여 추락 발생 시 추락을 억제할 수 있는 자동 잠김 장치가 갖추어져 있고 젬줄이 자동적으로 수축되는 금속 장치. 갖추어야 하는 구조는 추락 발생 시 추락을 억제할 수 있는 자동 잠김 장치를 갖추어야 하고 젬줄이 자동적으로 수축하는 금속 장치를 갖추어야 한다. 안전대의 구조. 안전블록을 부착하여 사용하는 안전대는 신체 지지의 방법으로 안전그네만을 사용하여야 한다. 안전블록은 정격 사용 길이가 명시되어 있어야 한다. 안전블록의 줄은 로프, webbing, 와이어, 로프이어야 하며 와이어 로프인 경우 최소 공칭지름이 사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화면에서 보여주고 있는 안전대의 명칭, 구조, 치수를 쓰시오. 명칭은 추락방지대고 구조 및 치수는 일. 구명줄의 임의 위치에 설치와 해체가 용이한 구조로서 이탈 방지 장치가 이중으로 되어 있을 것. 이. 추락방지대의 보기 쉬운 위치에 사용 방향의 각인이 되어 있을 것. 삼. 추락방지대의 보기 쉬운 위치에 구조명줄의 직경이 각인되어 있을 것.